안녕하세요. 지유노무법인의 이병민 노무사라고 합니다. 2022년 1월부터 5인 이상 사업장은 법정공휴일에 유급으로 휴무를 부여해야 됩니다. 현재 대부분의 병의원은 스케줄 근무 형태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법정공휴일에 휴무하는 경우 또는 근무하는 경우에 추가적인 휴무를 어떻게 부여할지에 대해 혼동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개념에 대한 이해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휴일이라고 하면요, 근로 제공 의무가 없는 날, 우리가 근로일이 아닌 날 유급으로 규정이 되어 있고요. 이에 반해 휴무는 근로할지 휴일일지 정하지 않고 근로일도 아니고 휴일도 아닌 나머지 날, 대부분은 무급으로 정하게 됩니다. 구체적인 예를 한번 살펴보면요. 근로계약 시에 주 5일 근무 2회 2일 휴무라고 결정하게 되면 5일을 근무하고 유급 주휴일 1일의 휴일을 부여하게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 하루는 자동적으로 휴무일, 무급 휴무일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한 달 스케줄을 결정하게 될 경우에 어떤 날 근무하고 어떤 날 쉴지를 결정하는데, 이 이틀 휴무라고 했을 때 하루는 유급 휴일이 되는 거고요. 나머지 하루는 급여를 받지 않는 무급 휴무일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개인적인 사정에 따라서 휴가를 신청하게 되면 유급 휴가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노동부의 행정해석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공휴일과 휴무일이 겹치는 경우에 추가적인 휴일근무수당을 지급해야 되는지 여부입니다. 마지막 내용 보시면 휴무일에 애초에 근로 제공이 예정되어 있지 않는 날이기 때문에 관공서의 공휴일과 겹치는 경우에 유급 처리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틀 쉬는 게 아니고 하루에 대한 휴무만 부여하면 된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또 다른 행정해석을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주휴일과 근로자의 날 중복되는 경우에 밑에서 세 번째 줄 내용 보시면요. 사업장의 근무 스케줄에 따라 주휴일이 결정되고 일부 근로자의 해당 주휴일이 근로자의 날과 중복되는 경우 하루만 인정하면 된다. 그러니까 이틀이 아니고 하루만 인정하면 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근로자의 날이든 법정 공휴일이든 휴무일과 중복되는 경우에는 이틀이 아닌 하루만 부여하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공휴일 날 휴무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근무하는 경우도 있죠. 이래서 좀 헷갈립니다. 근무와 휴무가 이렇게 섞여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추가적인 휴무를 부여해야 되는지 제가 표를 통해 가지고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일반적인 근로자에 대한 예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편의상 저희가 이제 4주 7일, 그래서 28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평일이나 공휴일이 이제 중복되는 경우에 저희가 이제 수요일 날 공휴일이 발생이 되면 해당 수요일 날 일반적인 직장인들은 이제 휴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총 근무 일수는 이제 19일, 20일이 아니고 20일 마이너스 하루, 이제 19일 근무를 하게 되겠죠. 근데 만약에 공휴일이 토요일 날 발생을 한다라고 하면 휴일과 휴무일이 중복되는 경우에는 별도의 휴무를 부여하지 않기 때문에 총 20일 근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크게 이해하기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결국 일반적인 근로자는 공휴일이 평일인지 또는 토요일인지에 따라서 근무 일수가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네모 박스가 우리가 근로하기로 정한 날이기 때문에 요 네모 박스 안에 공휴일이 들어가는지 아니면 밖에 들어가는지에 따라서 실질적인 휴무 일수가 달라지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간호사의 스케줄 근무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법정 공휴일에 근무하는 경우와 휴무하는 경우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근무자의 경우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수요일인 8일에 근무를 하는 경우 다음 주 화요일에 대체가 가능합니다. 8일 날 근무하는 대신 이제 다음 주 화요일에 대체 휴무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해당 주에는 예정돼 있는 이틀의 휴무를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주를 보게 되면요, 대체 휴무 하루와 다음에 예정돼 있는 이틀의 휴무, 그래서 세 번째 주에는 오프가 3일이 부여가 됩니다. 평일인 경우에는 크게 이해하기 어렵지 않은데 만약에 법정 공휴일이 토요일인 경우 어떻게 될까요? 이게 이제 일반 근로자와의 차이인데요. 예를 들어 두 번째 주에 토요일 날 법정 공휴일이다 라고 한다면 토요일도 저희가 이제 근무 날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토요일 날 근무자인 경우에는 다음 주에 화요일 날 대체가 가능합니다. 화요일이든 수요일이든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주에는 금, 일, 이틀 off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세 번째 주에는 대체 off 하나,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 예정돼 있던 off를 쓰게 되기 때문에 off가 이제 3일이 부여됩니다. 결과적으로 스케줄 근무 같은 경우에는 법정 공휴일이 평일인지 토요일인지와 관계없이 총 3일의 off를 쓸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근무자 케이스였는데요. 법정 공휴일에 휴무하는 휴무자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법정 공휴일에 동일한 날 이제 휴무하는 경우, 휴무와 공휴일이 중복되는 경우에 중복 추가로 부여하는 게 아니고 하나로 본다라고 했죠. 그래서 요 수요일날 하루 오프하고요. 다음에 일요일날 오프를 해서 총 두 번의 오프를 합니다. 그리고 별도의 대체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근무하지 않았기 때문에. 토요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토요일에 법정 공휴일이 있는 경우에 1일 오프, 2일 오프, 총 두 번의 오프가 이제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 일반 근로자가 차이가 나는 거죠. 일반 근로자는 법정 공휴일이 평일에 있는지 토요일에 있는지에 따라서 오프 일수가 이제 달라지는 형태였는데요. 우리 스케줄 근무하는 간호사분 같은 경우에는 평일인지 토요일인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법정 공휴일이 근무일인지 휴무일인지에 따라 휴무일수가 달라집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법정 공휴일이 근무일인 경우에는 플러스 하루 더 쉬게 되는 거고요. 법정 공휴일이 휴무일인 경우에는 평상시와 같이 총 2회의 오프만 실시하면 됩니다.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게 이제 근로자의 날인데요. 근로자의 날은 공휴일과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다만 하나의 특성이 있습니다. 근로자의 날은 대체가 불가능한 유일한 날입니다. 그래서 해당 일에 근무하면 1.5배의 휴일 근무 수당을 지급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음 달에 있는 5월 1일 근로자의 날이 토요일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토요일에 근무가 잡혀 있는 경우, 그러면 예정되어 있는 오프 하루 이틀을 부여하시고요. 요 토요일이 다음 주로 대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루에 추가 수당을 지급하시면 됩니다. 이에 반해서 5월 1일 날 휴무로 예정되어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하루 그냥 쉬시고요. 이틀 쉬시는, 그래서 별도의 수당도 없고 별도의 추가 오프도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근로자의 날 근무가 잡혀 있는 분이 수당을 추가로 받는 유리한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요. 일반 근로자는 평일인지 토요일인지에 따라서 원력에 따라서 정형적으로 기계적으로 달라지기 때문에 약간의 형평성의 문제가 있다고 하지만 다 받아들이는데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스케줄 근무자는 이제 법정 공휴일이 근무일인지 휴무일인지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이 스케줄 작성 결과에 따라 형평성 문제를 제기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적용 방안 세 가지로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첫 번째는요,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대로 근무자와 휴무자에 대한 차등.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가장 법률적인 원칙에 부합하지만 근로자 간의 형평성 문제, 근무자와 휴무자 간의 형평성 문제가 발생할 여지가 있고요. 자, 2항 같은 경우에는 공휴일에 휴무하는 경우에도 동일하게 off를 주는 겁니다. 추가적인 off를 주는 겁니다. 이러면 형평성 문제는 해결되지만 병원 원장님의 부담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3안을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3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일반 근로자의 휴무일과 동일한 형태로 공휴일에 주중에 있는 경우에는 추가 휴무를 부여하고 토요일에 공휴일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추가 휴무를 부여하지 않는 방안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도에 법정 공휴일과 휴무일, 토요일이 중복되는 날 같은 경우에는 3일 정도가 발생합니다. 근로자의 날 제외하고 3일 정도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안을 우리 이제 병원이나 의원에서 가장 선호하는 방안들을 근로자들하고 협의를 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법정공휴일 유급하에 따른 스케줄 근무자 휴무일 부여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